제니퍼, 재촉하지 마요. 금요일은 돼야 준비될 거라고 내가 미리 말했잖아요. 변호사 시상식에서 입는다 그랬죠? 어, 그런데 제가 오늘 온 건 좀 실은 문제가 좀 있어서요. 아, 저한테 한 의뢰인이 찾아오셨는데 당신이 판 옷에 결함이 있어서 자기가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주장을 했어요. 아직 소장은 안 나와. 지금 뭐라 그랬어요? 어떻게 그런 소리를. 내 사전에 불량품이라고는 없어요. 내 작품은 완벽하다고. 어, 그럼요. 그건 제가 잘 알죠. 아, 믿어줘요. 그러니까 뭘 어떻게 믿으란 거죠? 소리 없이 들어와서 내 등 뒤에 칼을 꽂은 사람을. 나는 제대로 작동 안 하는 옷은 안 만들어요. 이거 어, 잠깐만요. 뭐라고 했어? <laughs> 하고 싶은 말이 있나 본데. 쉬헐크는 두 번 다시는 내가 만든 옷을 입을 수 없을 거라고. 아이! 어, 돈 다 안 했는데. 날 배신하지 말았어야지, 기름덩어리야. 당신은 차단이야. 블랙리스트에 살짝 올리겠습니다. 어디로 보낸다는 건지 몰라도 그 흉에 빠진 옷 파는 데는 아니면 좋겠네. 어, 이, 이것 좀. 잘가, 엉망진창 씨.